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의 샘을 가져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에 집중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주의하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주의하다라고 하는 동사가 원래 원어의 뜻은 집중하다 또는 그 말씀에 내 주의를 기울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주의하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라고 나의 신경을 말씀에 이제 기울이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들은 무엇을 얻습니까? 좋은 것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좋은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좋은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입니다. 내 육체의 정욕을 채우는 좋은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 그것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좋은 것이라는 낱말에 토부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창세기에 말씀하시는 그 좋았더라라는 표현이 토부인데, 오늘 말씀에도 역시 하나님 말씀을 늘 신경을 쓰고 내 주의를 기울이며 그 말씀에 집중하여 어떻게 하면 내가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모든 영혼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항상 주의 깊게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주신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면서 그 말씀이 내 삶을 움직이는 가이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여행길을 갔을 때 가이드가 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이드가 우리의 길을 인도하면서 어디로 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잖아요. 그것처럼 말씀이 내 인생의 가이드가 되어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갈 때, 어떤 일을 할 때, 처음으로 그 일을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말씀이 우리의 등이 되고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고 가르침이 되어서 우리가 항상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면 따라가기만 해도 여러분 좋은 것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앞에 말씀드렸던 말씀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경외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이죠. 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나에게 손해가 되는데, 말씀에 순종하면 내 인생이 불편해지는데 내가 왜 하나님을 따라갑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을 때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절을 여러분의 목소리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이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보니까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항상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지혜를 담는 자들은 참 저 사람은 지혜로워, 저 사람들은 저 사람은 삶이 어떻게 지혜로운 삶을 살까 라고 칭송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는다는 건 무엇이냐면 명철이라는 것이 지혜로운 삶을 살아내는 적용을 설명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마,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그 말씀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참 지혜롭다고 칭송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입이 선한 자는, 입이 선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원어의 뜻은 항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사람에게 유익한 말을 할까 이렇게 고민하며 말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남에게 학식을 더한다, 남의 어떤 지혜를 더해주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과 이십사 절 말씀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여러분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자, 어, 이십일 절에 입이 선한 사람은 타인을 지혜롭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입이 선한 사람은 내 마음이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또 뼈에 양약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내가 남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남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남을 돕고자 하는 말을 하면 그 사람은 남을 지혜롭게 하는 결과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남을 지혜롭게 하고 남을 복되게 하는 그 자신도 복을 받고 모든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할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느냐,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될까 좀 고민하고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보면 세상 사람들은 어떤 말버릇을 갖고 있습니까? 항상 남을 깎아내리거나 아니면 남에게 해가 되는 말을 하고, 아니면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말을 아무 말이나 막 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이 어떻게 상대방에게 들릴지, 이 말이 어떻게 상대방에게 해가 될지 헤아리지 못하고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 특히, 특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말을 할 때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유익이 되는가 한 번쯤 생각하고 고민하고 말을 할 때 그 사람의 말이 상대방을 복되게 할 뿐만 아니라 자신도 복되게 돼서 그의 인생의 뼈에 양약이 되는 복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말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아멘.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어떤 독특한 특징이 있냐면, 아, 명철한 자는 그 명철, 지혜를 우리가 활용하는 그 지식들이 뭐 생명의 샘처럼 그의 영혼을 복되게 하고 생명이 넘치게 하고, 이 샘이라는 것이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계속 솟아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마르지 않는 샘이 된다, 계속 공급된다, 이런 의미가 있고, 뒤에 보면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자, 하나님의 지혜를 거절하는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에 갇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멸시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나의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을 미련하다라고 시, 자, 잠언에서 말씀하는데, 이 미련한 자의 특징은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치 않으니까, 인풋이 안 되니까 아웃풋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미련함에 갇혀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독특한 예가 역사에도 나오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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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 고, 예, 근대사를 보니까 흥선대원군 시절에 어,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근대화를 이루었는데 정말 중요한 시기인 우리나라는 그 조선시대 때 흥선대원군이 중국의 유학에, 그러니까 유교적인 전통에 이 미련함에 갇혀서 유교적인 전통에 눈이 멀어 그 생각 위에 다른 것을 보지 않아서 결국 근대화의 시기를 놓침으로 말미암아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자, 그때 역사를 보면 화가 나죠. 어떻게 이렇게 무지할 수 있을까? 그냥 그 당시에는 상투 틀고 사던 시절이기 때문에 상투를 자른다는 것은, 또 조상을 섬기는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정말 인생이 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유교적인 전통 아래에서 벗어나지 못하여 미련함에 갇혀버렸습니다. 저 대학 다닐 때 유명한 책이 공자를 죽여야 뭐 한국이 산다, <laughs> 우리가 산다, 뭐 이런 책들이 있었어요. 그 말은 극단적인 예지만 무엇을 설명하냐면 한국 사회에 내재되어 있는 유교적인 전통, 오늘날 그것을 엠지세대들은 뭐라 하냐면 꼰대 문화라고 합니다. <laughs> 그런데 그 문화가 결국 우리나라의 발전을 막았다라고 하는 날카로운 비판의 서적인데, 그 서적을 읽으면서 제가 무엇을 깨달았냐면 이 말씀, 잠언의 말씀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우리 잠언의 말씀 무엇을 강조합니까? 인간은 어리석고 미련하고 육체의 정욕에 눈이 어둡기 때문에 코앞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은혜와 지혜를 부어주실 때 나의 인생을 어떻게 보면 객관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나의 인생을 객관화시켜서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어떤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셔서 바른 길을 선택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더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더 가치 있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내 마음속에 소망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어떤 눈을 떠야 되냐면 어떤 것이 하나님 안에서 더 가치 있는가, 이 눈이 떠져야 우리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 눈을 뜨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리새인이 되거나 흥선대원군 시절에 어떤 과거의 전통에 갇혀버린 미련한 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강조하는 것이 우리가 가진 지혜는 새로운 지혜의 마중물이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지혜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은 지혜의 샘이, 생명의 샘이 우리에게 계속 공급되는 것입니다. 왜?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항상 지혜의 말씀을 요구하고 또 갈망하도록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여러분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십이 절만 잘못 이해하면, 아, 우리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은 건 빼앗고 부자는 더 넉넉하게 부자가 된다고 말씀하시나, 이렇게 오해하는 구절이에요. 십이 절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십일 절과 연결되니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 그러니까 복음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지혜의 샘, 생명의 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잠언의 말씀처럼. 그래서 그 사람 사람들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복음의 마중물이 있으니까 그 사람은 더욱더 계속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고 말씀을 받고 지혜를 받아서 승리하고 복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없는데, 없는 사람은 있는 것도 빼앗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마중물이 없는 사람은, 여러분 펌프질 해봤지 않습니까? 마중물이 없으면 아무리 펌프질해도 물이 안 올라와요. 그것처럼 미련함에 갇혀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이 잠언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같이 연결해서 말씀을 살펴보아야 이 말씀이 해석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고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만약 말씀을 갖지 못하고 그 안에 지혜가 없는 자들은 미련함에 갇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떠한 수준에 있는지, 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합니다. 지혜를 가진 자는 그 지혜가 더해지고 미련함을 가진 자는 그 미련함이 더해지는 것이 잠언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를 객관화하고 내가 지금 어떠한 수준에 있는지를 돌아보아서 주의 말씀에 따라 더 지혜롭게, 더 명철하게 생명의 샘, 지혜의 샘이 여러분 가운데 늘 넘쳐서 샘솟는 지혜가 여러분의 재산이 되는, 여러분 삶이 되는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우리 공동기도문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성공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순종하는 신실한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에 선한 말을 주시어 사람을 세우고 치유하는 생명의 언어를 말하게 하옵소서. 지혜의 샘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흘러 오늘도 주의 진리로 세상을 비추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